자, 지금 오늘은 이 석선봉이라는 요괴를 잡으러, 이거 듣다 보니까 중국어 요괴를 요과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은데, 이 석선봉이라고 돌로 막 이름만 들어봐도 돌덩어리 같죠. 이 석선봉을 잡으러 갈까요? 저기 있죠. 이 생각보다 어려워서 이거 한 수십 번 시도한 것 같아요. 잡을 듯 말 듯 잡을 듯 말 듯 생각보다 어려웠어요. 뭐 일단 이렇게 전기수 써가지고 최대한 깎는데 이것도 결과적으로 보면은 회피를 잘하고 그리고 기본 공격으로 잡는다고 생각하고 잡아야 돼요. 뭐 술법을 너무 많이 쓰거나 아니면 저런 이 술법에 너무 이 법술이 도움을 많이 받으려고 하다 보면 죽더라고요. 그러니까 기본수를, 그러니까 기본 기술로 좀 잡는다는 생각으로 회피를 잘 해야 돼요. 뭐 이렇게 적조로 바뀌고 나서 때려도 뭐 운 좋게 좀 많이 깎을 때도 있긴 하지만 그래도 되게 큰 기술들이 많아서 이 정도 작은 기술들은 충분히 피할 수 있는데 저 기술 저런 것도 커요. 그래서 꽝 그러면서 한번 찍혀도 크게 많이 깎거든요. 그리고 저런 기술, 저런 기술도 꽤 커요. 주변에 저렇게 변할 때 주변에 있었으면 분명히 한 반은 에너지 깎였을 거예요. 저런 뭐 큰 기술은 가볍게 피할 수 있는데 어, 갑작스럽게 근처에서 바로 터지는 거는 힘들어요. 그리고 저렇게 막 새끼들이 막 나오는 저거, 저것도 회피를 한 대여섯 마리 나오는 것 같은데 저걸 회피를 잘 해야 된대. 그리고 저 마지막 공격도 같이 타이밍 맞춰 회피해야 돼. 지금 마지막 공격 타이밍 맞춰서 회피 못 해가지고 에너지 확 깎였잖아. 그래서 많이 죽었죠. 진짜 한 수십 번 했을 거예요. 이럴 때 들어가서 때리고 때리고 뒤로 돌면서 계속 공격하면 되는데 그것도 참 쉬운 기술이 아니라서 뭐 아주 이런 것들을 많이 해본 어떤 사람들, 그래서 어떤 뭐 컨트롤이 되게 잘하는 사람들은 막 회피도 잘하고 했지만 소울류 게임들을 그렇게 많이 안 해봐서 회피가 그렇게 쉽지 않더군요. 지금 거의 이제 저 같으면 한 사 장 정도 들어가고 있는데, 아, 그렇게 해도 지금 이 할 때보다는 지금 이거 석선봉 잡을 때보다는 조금 컨트롤이 좋아졌지만 그래도 여전히 강적을 만나면 죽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. 뭐 뒤에서 계속 이렇게 공격하니까 어느 정도 뭐 딸, 좀 에너지 딸고 있지만 지금 거의 삼분의 한 이 정도까지 따랐죠. 이때가 보통 제일 어려워요. 요때 조심조심 해야 되는데 이때 큰 기술 몇 대 맞고 하면 순식간에 죽어버릴 수 있어서 이렇게 큰 기술 맞아요. 지금 거의 뭐 에너지 확 줄었잖아. 이런 것들 조심해야 돼.
뭐 그래도 지금 생각해보면 석선봉 같은 거는 참 쉽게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왜 이렇게 힘들었는지 막상 할 때는 정말 힘들죠. 지금 저렇게 공격, 강한 공격 때려서 지금 에너지 좀 딸게 하고, 요때를 조심해야 되는데 저는 큰 기술은 피하고 피했네요. 지금 회피해서 큰 기술, 이런 기술도 작은 거 피하고, 근데도 이렇게 자꾸 대단하게 맞아가지고 에너지 자꾸 줄잖아요. 지금 기본 공격을 계속 때리면서 공격하고 또 피하고, 이 공격 피하고, 아 피해야 되는데 못 피했죠. 볼륨 딱 반 정도밖에 안 남았잖아요. 그래서 솔직히 저 여기서 죽을 줄 알았어요. 근데 이 공격이 타격이 좀 컸어요. 저 강한 공격으로 확 줄였죠. 그래서 이제 석선봉 겨우 잡았어요. 수십 번 만에. 그래서 뭐 주는지 볼까요? 어, 용농내단 주고. 그리고 나서 이제 별로 안 주는데 이제 그 다음에 이 숨은 보스라고 적염룡이라고 용 한 마리 잡으러 갔어요. 이거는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서 그나마 뭐 많이 죽지는 않았는데 그래도 여러 번 죽기는 했죠. 분위기 참 좋죠. 어, 저기 번쩍번쩍하면서 용이 나오는 거 그걸 보이시죠? 그 적염룡. 용이 여기에는 검은신 오공에는 용이 캐릭터로 보스로 자주 나와요. 생각보다는 뭐 어렵지 않았지만 하여튼 several times later에서 몇 번 시도하고 나서 그리고 잡았어요. 몇 번 죽고 그리고 나서 다시 이렇게 환생해서 이제 여기서 잡아요. 솔직히 이것도 뭐 잡는다는 보장 못하고 그래 뭐 어떻게 뭐 계속 부딪혀 보는 수밖에 없다 해서 죽고 죽고 또 도전하는 거예요. 일단은 뭐 이 똘마니들 몇 명, 음, 머리카락을 좀 뽑아서 똘마니들 몇 명 만들어서 때리는데 이것도 크게 효과는 별로 없더라고요. 아까 쓰다 보니까. 그래도 뭐 잘 쓰면 효과 있고, 지금 때리면서 저기 등 뒤에 파랗게 있는 저 부분들을 공격하면 에너지가 확 줄어요. 일단은 지금 계속 때려서 쟤를 그로키 상태로 만들어야 돼요. 지금 그로키 상태 됐을 때 여기 가서 요 부분을 때려야 돼요. 이 부분을 때리면 팍팍 줄어들어요. 그래서 이 부분만 그렇게 한 두세 번 만들어서 때리면 잡을 수 있는데 뭐 그게 말처럼 쉬운 건 아니죠. 그나마 이렇게 약점이 명확하게 드러나 있는 애라서 그렇게 오래 하지 않고 잡을 수 있어요. 아까 석선봉은 수십 번 했다고 했지만 이거는 수십 번이 아니고 한 진짜 한 대여섯 번밖에 안 한 것 같아요. 그래도 한 반피 정도 줄었죠 지금. 이 상태에서 또 이제 잘 피하면서 공격하고 하면서 일단 회피가 뭐든지 제일 중요해요. 이런 뭐 번개 공격 같은 거 옆에 있다가 맞을 수도 있으니까 그런 것도 잘 조심하고, 그렇게 돌아다니면서 또 공격해올 때도 타이밍 잘 맞춰서 피하고, 그런 단기 공격도 좀 많이 써. 지금도 회피, 지금 그렇게 됐잖아요. 빨리 가서 저렇게 저기 등 뒤쪽에 번쩍번쩍하는 저 부분들을 때려. 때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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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세게 때리고, 지금 팍팍 줄고 있잖아. 지금 보다 확 줄었잖아. 이제 한 번만 더 그렇게를 만들어서 잡으면 돼요. 물론 이때 조심해야 돼요. 이때 강공격들 쟤들 뭐 막판이라서 쟤들도 죽기 싫어서 강공격 엄청 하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것도 조심해야 돼요.
그래도 여기 지금 정지술 써가지고 멈춰서 다행이에요. 그렇죠? 정지술이 이때는 좀 도움이 된다. 나중에 후반 쪽에 가면 정지술이 전혀 먹히지 않는 보스들도 많이 나와요. 오케이, 오케이. 지금 그렇게 됐죠? 빨리 가서 때려야 돼. 좀 늦으면 안 되니까. 빨리 가서 저 뒤쪽 편에 가서 이 부분을 또 공략해야 돼요. 이 부분 한번 공략하면 잡을 수 있어요. 그래서 한 세 번 그렇게 상태 만들고 공략하면 돼요. 아니, 뭐 한가? 그렇죠. 지금 잡아서 바로 처치 완료됐죠. 이 요게 왔네요. 저기 뭐 생각보다는 쉽게 가끔씩 잡는 캐릭터 보스들이 있기는 한데, 잡으면 저기 뒤쪽에 보면 어우 막 이렇게 궤짝이 하나 올라오죠. 저기에 정말 좋은 아이템이 들어있을 것 같은 느낌이죠. 그렇죠? 뭐 이런 게임들은 아이템을 모아서 그걸 무기 제조하고 뭐 장비 제조하고 그런 재미도 쏠쏠하니까 무슨 아이템 들어있는지 한번 볼까요? 용농, 아 이거 있구나. 은구슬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무기 제조할 때 쓰이는 것들이에요. 그래서 이런 것들 꼭 갖고 있어야 돼요. 이건 잡아서 주는 거고, 이 안에 드는 거는 번개꼬리. 번개꼬리 저것도 무기 제조할 때 쓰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저런 것도 꼭 잘 챙겨서 이런 것들 다 무기, 장비 제조할 때 쓰는 것들이니까 이런 거 받으려고 잡는 거죠. 그래서 좋은 캐릭터를 잡으면 할 수 있어요.